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직업군인 김동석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부사관들이 군생활하면서 어쩔 수 없이 부딪히는 게 사실 장교들과의 갈등 관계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것은 군대의 계급이라는 것이 존재하기 때문에 마찬가지 병들하고의 문제도 있지만 장교들하고 부딪히는 문제가 생각보다 심각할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어떤 친구가 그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군생활 28년 차인데 내일 당장 <laughs> 들어가서 명예퇴직서를 쓰겠다. 바로 장교들하고 말도 안 되는 갈등 관계에 놓여 있다는 이야기죠. 그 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 각 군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 제가 근무했었던 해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심할 수 있습니다. 왜일까요? 각 군마다 특징이 있는데 해군은 기본적으로 함정 근무를 하잖아요. 그러면 함정은 장교들이 근무하는 구역을 사관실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이건 뭐죠? 영국에서 건너온 사관과 신사라는 이 뿌리 깊은 개념이 있습니다. 따라서 장교들은 사관이라고 하는 그 우월감을 굉장히 내세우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제 부사관들하고 굉장히 갈등 관계가 심합니다. 자, 그런데 돌아가서 부사관과 장교의 갈등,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그러면 저는 그런 일이 없었을까요? 엄청 많았죠. 준위인 제가 위관 장교들하고 갈등 관계에 놓였었다라고 하면 뭐 밑에 중사 상사들은 뭐 말할 필요도 없죠. 더군다나 이제 뭐 진급을 앞두고 있다 이러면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갑질을 엄청 당할 수 있습니다. 제가 충분히 고충을 이해합니다. 자, 그럼 이제 현실적으로 이거 어떻게 할 거냐는 문제잖아요. 몇 가지 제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일단은 특히 이제 그 대위들, 위관 장교들하고 이제 많이 부딪히거든요. 중사, 상사들, 뭐 심하면은 원사들까지도 그럴 수 있죠. 이제 속으로 되게 짜증나잖아요. 나이도 한참 어린 친구들이 계급적으로 높다라고 해서 그 계급의 권위를 가지고 상사 원사들에게 갑질을 해댈 때 이건 뭐 정말 참기 어렵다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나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회 대기업은 그런 일이 없을까요? 위에 임원들이 당연히 오래 근속된 직원들보다 나이가 어리죠. 그럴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직속 상관이잖아요. 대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군의 문제가 아니라 조직이 갖고 있는 어쩔 수 없는 문제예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스스로 독립적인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긍정심리학에서는 또는 이제 뭐 감정노동관리사 이런 교육을 제가 받을 때 보면 그럴 때 anchoring 기법이라는 걸 알려줍니다. 즉 뭐죠? 나에게 말도 안 되는 갑질을 하는 그 상관의 얼굴에다 뭘 갖다 놓으면 되죠? 미친 개의 사진을 갖다 딱 붙이는 겁니다. 그러면 뭐죠? 아, 저 사람이 나이가 어린 직속 상관이 아니라, 아, 미친 개구나. 미친 개가 짖는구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감정노동 교육을 할 때도 그런 이야기 많이 하거든요. 백화점 이런 데서 말도 안 되는 거 갑질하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들으면 엄청나게 분노가 치솟거든요. 그럴 때 감정을 컨트롤하는 방법은 바로 anchoring 제도예요. 그죠? 뭐죠? 얼굴에다, 그 갑질하는 사람 얼굴에다가 바로 성난 개의 가면을 갖다 딱 씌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갑자기, 아, 나에게 갑질하는 사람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아, 미친 개가 나에게 짖는구나, 이렇게 하고 내 마음을 다스리는 거죠. 이게 이제 감정노동 교육을 할 때 anchoring 제도라고 알려주는 건데, 군에서도 때로는 내가 정말 부사관이라고 해서 이런 갑질을 당하고 살아야 될까, 이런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바로 세우는 겁니다. 나는 독립적인 사람이야. 너가 어떻게 한다고 해서 내가 흔들릴 사람이 아니라, 이런 독립된 마음을 가지면 됩니다. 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그런 독립적인 마음을 가질 정도의 업무를 성실히 잘 해내야지 그런 것들을 견딜 수 있다는 겁니다. 나이는 어리지만 너무나 명확하게 나의 잘못을 꾸짖으면서 무엇 무엇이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 안 하면 절대로 안 되죠. 다만 여러분들이 명명백백히 잘못한 것이 없이 일처리를 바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마구잡이로 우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여러분들 이 anchoring 기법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독립된 인격체라고 여러분 자신을 인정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가끔 이제 대위들 또는 소령들이 막 여러분들에게, 상원사들에게 함부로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한편 또 여러분들 그분들을 좀 측은한 얼굴로 한번 바라보십시오. 왜 그럴까, 저 친구가. 그 친구가 혼자 그런 생각을 갖지는 않겠죠. 위에 부장이나 이런 사람들, 대령들, 지휘관들로부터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았다는 거겠죠. 그 지휘관들이 또 밑에 있는 대위들, 소령들에게 엄청난 갑질을 했기 때문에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는 과정에 있다라고 보면 그 친구들이 사실 좀 서글프게 보일 수 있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장교와 부사관의 갈등이 그렇게 어려운 것만은 아니다. 저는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저도. 그럴 때 저는 어떻게 했을까요? 대위들하고 막 준이인 내가 아들 같은 친구들하고 싸웠잖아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저녁에 집에 와서 제가 조용히 전화를 하죠.
이대위, 김대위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화해서 내가 그날 오늘 낮에 좀 김대위한테 좀 과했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김대위 미안해. 김대위도 힘들었을 건데 김대위 마음이 아닌 거 내가 알고 있으면서도 위에 뭐 지휘관이 시켰는데 어떻게 하겠어? 그 마음을 내가 알지만 내가 좀 다스리고 참았어야 될 건데 같이 싸워서 미안해. 내일부터 잘 지내자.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 친구도 사과를 하죠. 아닙니다, 김준위님. 제가 아버지 같은 분인데 함부로 해서 죄송합니다. 내일부터는 웃으면서 같이 잘 지내죠. 이게 이제 어쩌면 어쩔 수 없잖아요. 같이 사무실에 또 출근해서 얼굴을 보고 살아야 될 사람들입니다. 예를 들면 해군의 함정 같은 경우는 함정 내 그 좁은 공간에서 매일같이 붙으면서 사는데 늘, 그죠? 얼굴 마주치지 않고 피해 다니고 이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특히 한 부서에 있다면 더 하겠죠. 그럴 땐 여러분들이 과감히 여러분들의 마음을 스스로 세우세요. 독립적 사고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당당한 사람으로 여러분을 스스로 일으켜 세우세요. 그러면 누가 여러분들에게 갑질을 해도 당당할 수 있습니다. 자, 부사관은 프로페셔널한 직업 전문인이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정의하십시오. 그렇게 하면 작은 갑질 여러분들이 충분히 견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군이 아니라 사회에서도 똑같다. 여러분들이 그것을 견디고 정년퇴직을 하는 그날 여러분들의 멋진 인생이 여러분들을 기다릴 겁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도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충분히 공감합니다. 왜? 저도 그 순간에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잘 견디라는 말씀을 해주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